로그랑 지수가 같이 나오면 쌤 누구 생각하랬어? 뭐 생각하랬어? 서로 역함수 관계인지 생각해보랬어? 그러면은 얘는 로그 3의 x를 x축으로 마이너스 a, y축으로 n만큼 평행이동한 건데, 밑이 같네? 그럼 여러분 이거 어떻게 할까요? n만 이사를 시켜봐. N만. 그럼 이렇게 되는데? 그럼 이게 무슨 관계인데 얘들아? 이거 둘이 역함수 관계야. 엥? 왜 역함수 관계예요 선생님? 야, x는 로그 3에 y 플러스 n 써주셔서 3 취해보세요. 그럼 뭐 나와요? Y 더하기 n이 3의 x제곱 넘기면 마이너스 n이니까 역함수예요 여러분. 둘이 역함수 관계라고. 내가 배웠잖아. 로그랑 지수 같이 나오면 역함수인지 아닌지부터 확인하라고. 배운 대로 해야지. 아, 둘이 역함수 관계구나. 그럼 이제 기하학적으로 어떻게 생긴 거야? 여러분 기하학적으로 어떻게 생긴 거야? y는 x 직선 대칭이야. 둘이. Y는 x 직선 대칭이라고. 그러니까 얘랑 얘랑 그리면 뭐 어떻게 생긴 거예요? 뭐 이렇게 생기고 이렇게 생겼을 거 아니에요 여러분. 역함수니까. 아이씨. 이게 뭐야? 3의 x 빼기 n이고 얘가 뭐야? 로그 3의 x 플러스 n인 거죠. 근데 자연수 x거든요. 자연수 x니까 어디 부분이야? 여기 부분에서 뭐가 나와야 된다 얘들아. 자, 이걸 만족하는 어떤 이 부등식을 뭔데요? 얘보다 더 큰 거, 그죠? 얘가 얘보다 더 큰 거, 요거를 만족시키는 x가 개수가 몇 개여야 된대 얘들아. Fn개인데 fn이 1 나와야 된대. 그럼 여기 근이 하나 나와야 돼. 지수보다 크고 큰 게 이 로그가 어디에요? 여기 사이인 거잖아. 그럼 누구 있겠어요 여러분? 제일 만만한 게 누구야? 요거잖아. 요거 지금 1,1. 요거 1,1. 얘가 있어야지. 근데 이제 이걸 어떻게 표현하냐는 거지. 개수가 딱 하나만 되게 하는 모든 자연수 n의 값이 합이니까. 아, 이거를 그러면 어떻게 표현해 주냐면 이렇게 표현해 줘야죠 여러분. 그럼 얘가 뭐보다는 커야 되겠어요 여러분? 뭐보다는 커야겠어요? 1보다 1,1일 때보다 어떻게 해야 돼? 아, 더 커야 하는데? 커야 될 거 아니에요 여러분. 그럼 너네 1 넣어봐. 1,1 지날 때 1,1 지날 때야. 여기다가 넣어볼게요. 여기다 넣어도 되고 아무데나 넣어봐. 1은 뭐야? 3 빼기 n이고 n이 몇이야 얘들아? N이 몇 나와? 2 나오거든? 그럼 얘가 1,1 지나면 이 점을 못 갖고 있어. 그러니까 뭔 소리냐면 n은 여러분 2보다 커야 된다고. 그럼 그 다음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 얘들아, 얘가 2가 되는 것까지는 어떻게 돼요? 2까지는 괜찮아 얘들아. 그럼 여기 안에 들어가잖아. 근데 2를 넘어서면 어떻게 되는데? 그럼 두 개 되잖아. 될 수 있는 게 자연수 개수가 한 개가 아니라고. 여기서 한 개를 했는데 한 개 돼야 된다고 했는데 개수잖아. 개수. X가 될 수 있는 게 x가 1, 1 요거 딱 하나. 그럼 이제 2일 때를 해봐. 대입해. 2,2를 대입해보면 어떻게 돼요? 2는 뭐야? 3의 2제곱 빼기 n이잖아. 그럼 뭐죠? n은 7 나오거든요? 근데 7까지는 괜찮은 거야. 아, 얘들아 정리하면 2보다는 크고 7은 괜찮아. 왜? 2,2가 딱 이게 지나도 괜찮거든. 1,1일 때는 안 될 거 아니야. 여기 지나면은 실근 개수가 한 개가 아니라서. 그래서 요거를 만족하는 n이 3, 4, 5, 6, 7 다 더해주니까 10, 15. 정답은 25. 이렇게.